여기 서장, 남천동 살제. 내가 막, 어떻게도 막, <laughs> 밥도 먹고. <laughs> 안 되겠다, 나 안 되겠다. 이게 진지한 게 왜 안 돼?
냄새가 오진다.
맛있겠다. 이쪽. 국제선 타고 싶다. 우리는 국내선.
에어부산.
이거 근데 나오려나?
뭐가, 뭐?
이 화면 이렇게 반사되잖아.
나오는데? 지금 에어부산 아니야, 우리?
예. 에어부산.
아, 더럽게 못하네. 내가 할까?
똑같구만.
아, 여보, 이거 비접촉 에어터치래. 미쳤다.
누르지 마.
근처까지만 가야 되는 거야. 우와.
그다음에 어떻게, 아, 가만히 있어야 돼?
몰라. <laughs> 대박.
깜짝이야.
2cm 정도 띄어서 클릭하래. 두 개 들어갔다.
응.
7, 뭔데?
3, 9, 3,
3, 9. 알겠다고? 아이, 미친놈아.
4, 4.
<laughs>
어려웠다.
네. 이거 보니까 공항 같아.
확실히 공항 같다.
이게 막 제주, 제주, Busan 이게 아니라 막 LA 뭐 이런 거여야지.
LA.
뉴욕, 마이애미.
영상까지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손님 여러분, 곧 이륙하겠습니다. 안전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ll be taking off soon. Please make sure your seatbelt is securely fastened. Thank you.
간전철 타는 거 저 서 있다.
저기 있다.
운전철이 뭐야, 근데?
어?
여기서 일로 가야 된다는 건가? 아니면 저 건너서 가야 된다는 건가?
건너서 가야지. 여기서 뭐가 없다. 달려, 달려. 띡. 기장. 기장 두 번째 하나.
난 첫 번째.
배고프니까.
진짜 팩트이네. 진짜 지혜 엄마가. 대박, 진짜 지혜 엄마. 지혜 엄마. 엄마. 전복죽 먹는데? 여기 전복죽이 있어. 자, 여기 메뉴 거의 다 똑같아. 전복죽 나오나? 나오면 먹어야 되는데. 전복죽 사 먹어야 되는데 2인 이상 먹어야 되고. 양이 너무 많아서 싸가야 돼. 그래서 우리는 안 돼.
이번에 와, 저 뒤에 바다가 보이는 거구나. 어어어. 대박. 와. 수영 아줌마는 뭐지? 중간에 다 이렇게 자꾸 오라고 한다.
이제 다시 우리 갈 데로 갈까?
우리 갈 때 지나친 거가.
어, 지나쳤지? 이거 찍으려고 온 건데?
갈 때 어떤데?
와. 네. 맛있겠다. 들어가자. 근데 저 자리는 안쪽은 없네.
와.
대박 미쳤다. 움직여, 움직여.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이게 훨씬 잘 나온다. 이렇게.
좋은 데에는 Busan 것이 아니었나 보다.
저기, 저.
난 내가 가져올게. 여기도 진짜 또 오고 싶은 데네. 자기가 왜 또 일로 왔는지 알겠네.
여긴 근데 밤에 못 오니까 낮술 해야 돼.
아따, 소주 맛이 예술이네.